오케이. 여러분들이 알 게 뭐가 있냐면은 골프에서 왼 어깨로 가서 오른팔로 내려라. 이거는 아마추어들한테는 혁신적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정말 무슨 상이 있다 그러면 상 받을 일이 뭐냐면 골프의 앞은 타켓이 앞이 아니라 타켓이 아니고 공이 있는데 내 앞에 공이 있는 곳이 앞이에요. 그러면 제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 아까도 이 친구하고도 얘기했지만 하박은 뼈가 두 개입니다. 근데 하나면은 내가 돌려서 쳐야 돼. 그런데 상박은 하나예요. 자기 몸에 대해서 알아야 돼. 그래서 상박이 하나인데 내려오면은 두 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옆으로 갔잖아요. 그러면 이 뼈는 두 개니까 지가 알아서 돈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돌릴 이유가 없죠. 그런데 타켓이 앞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잠깐만 돌려치죠. 그런데 타켓이 앞이 아니라 공 있는 곳이 내 앞이라고 그러면 몸이 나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무슨 팔을 피고 무슨 뭐가 어쩌고 그럴 필요 없이 공이 뒤에 있으면은 중심이 뒤입니다. 근데 공이 앞에 있으니까는 내가 살아갈 때 앞으로 걸어다니는 사람 없어요. 에너지를 안 쓰기 위해서 뒤에다 힘주고 걸어요. 그러니까 골프 칠 때 조심할 게 중심만 앞에 주고, 예, 얼마나 편해. 그냥 내 앞으로. 그런 볼이 무조건 맞고 몸이 나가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무슨 공을 어떻게 친다, 뭐가 한다. 자, 지금도 제가 코킹이 있다 없다? 코킹은 자연이 되는 거예요. 제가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이제 앞으로 공을 치실 때 공 있는 곳이 앞이라고 치면은 머리도 잡히고 몸도 잡히고 손목에 장난도 없고 몇 가지가 고쳐지는지 혁신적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공 있는 거에 내 앞이에요. 그러면 왜 몸이 나갑니까? 근데 저쪽이 앞이라고 그러면 몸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머리가 나가고 머리 잡는 방법을 가르쳐줘야지 머리 이렇게 대고선 머리 잡으세요. 잡으세요. 그건 아무나 하죠. 누구나 그건 다 고칠 수가 있는 거예요. 머리 잡는 방법의 원인을 가르쳐줘야죠. 원리를. 그거는 자, 내 앞에 있다는 거예요, 공이. 그럼 내 앞에 있는 건 치는데 중심에, 내 앞에 있으니까 중심을 앞에 줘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백이 어디 있어요, 백이. 어깨로 가면은 회전이 되죠, 자연히. 우양우 아닙니까? 팔만 피면.
손이 여기서 잘 들으셔야 돼요. 공이 내 앞이잖아요. 그러면 잡을 때 이렇게 잡는 거 아니잖아요. 오른손이 왼손보다 앞에 있고 오른손이 올라가면서 왼손보다 뒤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회전의 팩터하고 앞뒤의 팩터는 생각할 필요가 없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면은 백이 뭐예요? 우양우. 그러면 무슨 말이냐? 코킹은 자연히 오른손이 뒤로 가면서 왼손은 자연히 꺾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슨 코킹이 있어요, 골프에. 있지요, 당연히. 있지만 여기서부터 하는 사람은 벌써 궤도가 바뀌고 자연히 오른손이 가면은 top에 가서는 코킹이 자연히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면은 굉장히 골프가 치기가 쉬워요. 그렇잖아요, 초보들이. 생각할 게 좀 많아요. 근데 그냥 공 있는 쪽이 앞이고, 예, 오른손이 앞에 있다가 뒤로 가니까 자연히 코킹은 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 앞으로 때리니까 몸이 나갈 이유는 없고, 머리가 왜 나갑니까? 내 앞으로 때리는데 왜 머리가 나가요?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게 공 있는 쪽이 내 앞이라고요. 타켓이 앞이 아니라. 그러나 공 있는 쪽이 앞이니까는 지금 설명 들으셨죠? 이거 얼마나 편합니까, 이거? 볼이 무슨 코킹을 하고 뭘 그래요? 아닙니다. 중심이 앞이니까 내 앞에, 공이 내 앞에 있으니까 중심은 앞에 줘야 되니까 엉덩이를 들어야지만 <laughs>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공은 앞으로는 타켓이 앞이 아니라 공이 놓인 쪽이 앞이라 생각하면은 한 열 몇 가지가 다 한꺼번에 고쳐지는 거죠. 쳐다볼 이유도 없고, 그렇지 않아요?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는 앞으로는 공 있는 쪽이 앞입니다. 그러면 굉장히 좋습니다.